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김기현, 안상수 녹취록 누가 터트렸나? 네, CBS 전격 공개, 포렌식은 아닐까? 네, 이러한 의문이 들게 되는 거죠. 네, 지금 합수본이 검경이 이 대대적으로 정교유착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에도 네, 지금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는 네, 이 허경영이를 수사해달라, 이 허경영이가 정교유착 의혹이 크다, 네, 이런 수사 요청서를 제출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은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네, CBS에서 전격 공개를 하게 되는데 이 허경영과 김기현, 네, 김기현, 안상수가 통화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CBS가 단독 입수한 전화 녹취입니다.
네, CBS가 단독 입수했다. 네, 단독 입수한 전화 녹취다. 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는 거죠.
총재님, 우리 김기현 후보 같이 지금 앉아 있는데 단둘이 그래서 고맙다는 인사를 한다고 그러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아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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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지금 안상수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총재님, 네, 김기현 후보 같이 지금 앉아 있는데 단둘이 고맙다는 인사한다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네. 그러니까 안상수가 공개할 일은 없겠죠. 네, 그리고 허경영이가 공개할 일은 더더욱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김기현이 전화를 받아요.
예.
예. 총재님, 저 김기현 의원입니다.
아이고,
네, 총재님 저 김기현 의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아이고.
유명한 분하고 통화를 하게 됐어요.
<laughs> 뭘.
네, TV에서 보던 유명한 분하고 통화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안상 선배님께서 많은 말씀을 저한테 주고 계신데
예, 예.
네, 우리 안상수 선배님께서 많은 말씀을 저한테 주고 계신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좋은 분하고 이렇게 좋은 말씀 나눴다 해서 너무
네, 좋은 분하고 또 이렇게 좋은 말씀 나눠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번에 뭐 잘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빌겠습니다.
네, 이번에 잘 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 그러니까 김기현의 이제 당대표, 네, 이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이 허경영하고 접촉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허경영이가 공개했을까요? 네, 아니면 안상수, 김기현, 네, 이 세 사람의 통화, 네, 이걸 누가 공개했을까요? 이거 아마 안상수가 받아가지고 네, 이 지금 총재님 뭐 이거 김기현 이 후보 옆에 있는데 바꿔줄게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안상수 전화기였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안상수의 전화가 뭐 압수수색됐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허경영이 전화는 압수수색됐다라는 그러한 보도가 있었습니다. 휴대폰, 허경영 휴대폰이 압수수색됐다. 이게 포렌식이 아닐까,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허경영 피해자들인 네, 지금 이 포렌식, 피해자와 관련된 포렌식을 공개하라. 지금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고, 실질적으로 의정부 지방검찰청에다가 피해자와 관련된 포렌식은 공개해달라라고 하면서 정식으로 요청서를 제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상황이에요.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아주 인상도 좋으시고 아주 그냥 참 이번에 좋은 기회인데 하여튼 당 대표뿐만
네, 아주 인상도 좋으시고 아주 좋은 기회인데 당대표뿐만 아니라
아니라 앞으로 잘 되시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 잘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허경영이 얘기를 해요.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재님.
예, 예. 네,
네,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재님. 야, 이 허경영이가 언제부터 당 대표가 있으면 그 위에 있는 총재. 야, 이게 정말 기가 막힌 거죠. 네, 총재님이라고 호칭을 해요, 사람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녹취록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날카롭게 정인태 신지식인 TV가 추적을 하니까 저에 대해서 아주 전방위적으로, 네, 전방위적으로 이자들이 뭐 고소고발, 신고 뭐 이런 것들을 낱낱이 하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끝까지 이자들 아주 싹 다 가려내가지고 강력하게 심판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네, 안타까워요. 네, 저도 이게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대학에 이 국립대학의 특임교수로 있을 때는 그 대학에다가 막 연락을 해가지고 난리를 쳐대고, 그리고 내가 신지식인이다, 정부에서 선정한 신지식인이다, 그러니까 또 신지식인 협회에 난리를 치고, 그러니까 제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제가 과거에 회장으로 있었던, 네, 회장으로 있었던 그 기업에까지 연락을 해가지고 난리를 치니까 그 기업 대표가 저한테 그 보내온 문자들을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내가 무슨 뭐 어떤 경력만 제시해도 이자들이 뒷조사를 하는 그런 행태들, 그리고 내가 어떤 일도 못하는 거죠. 지금 제가 만약에 어떤 대학에서 강의한다 그러면 이자들이 엄청난 방해 공작을 펼칠 거다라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 저도 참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네, 내가 정말 이 자들 이게 이렇게 너무 길어지는 거야, 이게. 네, 2022년부터 이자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비판을 해왔는데 이게 2023년, 네, 4년, 5년 계속 길어지는 거죠, 지금. 네, 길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 참 기가 막혀요. 네, 그래서 2020년, 21년, 22년, 네, 그리고 막 이게 지금 2026년까지 와버렸거든요. 네, 이 아주 힘들고 이 거친 길을 인내를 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네, 하게 되는 것이죠. 네, 정말 이 보통 문제가 아니다. 예, 그래서 항상 제가 독립군, 또 유관순 선생님, 네, 유관순 선생님 생각을 항상 합니다. 네, 그 고통의 길을 왜 가냐 그럴 때, 그럼 누가 합니까? 나 아니면 누가 합니까? 이런 얘기를 했죠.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 보통 문제가 아닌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계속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인태 신지식인 TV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게시물이 있어요. 게시물. 네, 이 게시물에 들어오면은 네, 여기에 지금 이 슈카이브 허경영 통일교 신천지 방지법 국회 국민동의 청원, 네, 이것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보니까 35명, 네, 35명이 찬성을 해주셨는데 100명이 돼야지 이 홈페이지에 공개가 된다라는 겁니다. 100명이 돼야지 홈페이지에 공개가 된다. 네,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십시오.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네, 이 슈카이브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 가족들, 또 그 당사자들, 이 허경영이 또 통일교 신천지 때문에 국가 전 국민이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 거예요. 전 국민이. 네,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강하게 이 통일교 신천지 허경영 슈카이브 방지법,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네, 그래서 우리가 사이비냐 정통이냐 이거는 말싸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뭐 개신교든, 네, 또는 불교든, 무속이든, 뭐 각종 민족 종교를 표방을 하든, 네, 이런 모든 종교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종교범죄는 가중처벌한다라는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여기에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 주시길 간곡히 말씀을 드립니다.